안녕하세요. 임영웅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영웅씨를 향한 영웅시대 팬들의 고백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어쩌면 이렇게 재치있게 글을 잘 쓰는지 계속 놀라고 있습니다. 영웅씨도 아마 이 글들이 재미있어서 본인만 읽고 있기에는 아쉽다고 생각이 되었기에 임영웅 씨는 콘서트를 통해서 그 콘서트 관람을 온 팬들을 직접 소개를 하면서 편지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임영웅 씨를 향한 팬심 끝간데 없습니다. 임영웅 씨 이러다가는 장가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임영웅 씨가 장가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또 엽서가 소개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임영웅 씨 콘서트의 한 코너인 임영웅 스페이스 MC웅, 즉 임영웅 씨가 직접 사연을 읽어주는 그런 시간. 임영웅 씨 첫 번째 사연 너무너무 재미있습니다. 무려 공부를 25년째 하고 있답니다. 왜? 미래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요즘 공무원의 인기가 점점 없어지고 있다는데, 거품이 꺼지고 있다는데, 그래서 공부만 하다 보니 모태솔로로 죽을 것 같아서, 임영웅 씨에게 5초만 남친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오빠 콘서트에 온 김에 생애 남친 5초만, 딱 5초만 해달라. 5초만 남친을 해달라고 그런 사연이 소개되자 객석에서 안 돼, 안 돼 소리가 터져나옵니다. 임영웅 씨는 단 1초라도 어떤 한 개인의 소속되는 일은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5초도 안 된다고 또 물어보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소리를 지르니까 민주야 사랑해 시험 잘 봐. 사랑의 소리도 안 된다고 외치는데 영웅씨는 본인이 할 것은 또 하죠. 민주야 사랑해 시험 잘 봐. 그리고 우리 다 같이 영웅시대 다 같이 응원합시다. 파이팅. 공감대를 또 이끌어내는 거죠. 내가 또 사랑해 했다고 그래서 영웅시대가 서운해하면 안 되니까 우리 다 같이 사랑해로 응원합시다. 이런 센스가 임영웅 씨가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그 무대에서 일어나는 각본 없는 일들에 대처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역시 임영웅 씨는 탁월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연 쌍꺼풀. 사실 미용 성형 수술을 했다는 거 웬만해서는 밝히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영웅시대 팬들은 또 이렇게 솔직합니다. 영웅시대 콘서트에 가면은 왜 그렇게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을 마련해 놨는지, 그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을 때마다 눈이 처져 있어서 사진을 찍고 나면 늘 후회가 돼서 그냥 다음날 가서 수술을 했답니다. 쌍꺼풀 수술을 했다 그럽니다. 예쁜 눈으로 지금 오늘 콘서트에 왔다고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영웅님 그동안 수술하지 말라고 절대 반대했었는데 취소하겠다. 내가 하고 보니까 잘한 것 같으니까 취소하겠다 하면서 뭐 영웅씨 얼굴에 주근깨를 심든 수염을 달든 다 좋다. 주근깨를 심어도 좋다고. 어떻게 이런 얘기를, 이런 문장을 구성하는지 너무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공개해도 되냐고 임영웅 씨가 먼저 양해를 구하죠. 어디 계세요 하니까 그냥 솔직하게 신난 모습으로 막 손을 흔들면서 소개해요. 굉장히 솔직하고 밝은 모습. 이런 모습이 임영웅 시대에서, 영웅 시대에서 일어나고 있다. 그 다음에 남자분의 사연. 강원도에서 건설 현장에 있어서 장기 출장 가 있기 때문에 부부가 같이 영웅시대를 응원하고 있다 그러죠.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연락으로 소통하면서 영웅시대를 공통분모로 해서 이 부부가 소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건설 현장이다 보니 그 남자들만 와글와글 있으니까 임영웅 씨를 아무리 홍보를 해도 별로 관심이 없나 봐요. 그런데 어느 날 꿈에 나타났다 그럽니다. 영웅 씨가. 그런데 오매불망 아내 꿈에는 안 나타나고 본인 꿈에만 나타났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좀 아내 꿈에도 나타났으면 오케이 베리망치라고 또 재미있는 문장으로 또 여러 사람들을 웃겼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사연 네 번째는 우리 집안에는 영웅이라는 이름도 없고 닮은 사람도 없어서 늘 안타깝기 때문에 좀 영웅이라는 이름을 갖고 싶었나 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까만 푸들이 입양이 돼서 이 생명체의 이름을 영웅이라고 했는데 키우다 보니 오줌도 싸고 말을 잘 안 들으니까 그 단 푸들이 영웅씨하고 공통점은 머리숱이 많고 까맣기 때문에 공통점이 있구나 하고 오케이 영웅이로 하자 하고 자격이 되니까 했는데 소변 아무데나 보고 하니까 영웅이 너 이놈의 새끼 아무데나 쌀래? 하고 자꾸 욕을 하게 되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그래 네 이름은 까미다 라고 바꿨다 그럽니다. 얼마나 영웅이를 생각하면 강아지 이름도 욕을 자꾸 해야 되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런 에피소드가 너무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저는 이 임영웅 씨 노래도 콘서트도 재밌지만 이 임영웅 스페이스 너무너무 재밌어요. 임영웅 씨가 또 재밌는 내용만 골라서 또 읽어주고 그 후처리하는 모습 다 아름답습니다. 그 다음에 시어머니를 찾습니다. 콘서트 다니면서 시어머니를 찾아서 시집가고 싶다는 거죠. 즉 임영웅 씨 덕칠하는 남편을 만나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서 전화번호까지 거기다 다 줄줄이 썼는지 임영웅 씨가 뭐라고 뭐라고 읽으면서 삐삐 처리는 했습니다만 그 옆에 있는 영웅시대 옆에 계신 분들 시어머니로 한번 찾아보라고. 그 다음에 또 사연 여섯 번째는 밥상이 풍성하게 차려지면 내 아내는 보따리를 따서 주말이면 영락없이 어디론가 떠난답니다. 63세. 우울증을 앓고 있는 아내를 위해서 며느리가 광주 콘서트를 보내주고 나서 아마 보따리를 싸서 나가는 것 같습니다. 방에도 임영웅 방석 사진으로 도배가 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 이 공연 티켓이 피케팅이긴 하지만 또 잘 되는 사람은 되는가 봐요. 아니 워낙 한 40만 명이 공연을 봤다 그러니까 한 번 가는 걸로 만족하지 않고 일단 티켓팅 예매에 참석을 해서 되면은 또 가고 그러는 분들도 중복 티켓팅에 당첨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래서 이 남편분은 좀 나는 60% 사랑하고 임영웅 씨는 40% 정도 사랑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안 된다고 합니다. 남편을 보면 설렘이 없어서 그렇게 할 수 없다고 딱 거절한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서로 대화를 하고 부부간에 그거를 인정해주고 또 남편도 같이 콘서트장에 이렇게 오고 이것이 또 임영웅 씨가 제공하는 가족 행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한 할머니는 이제 할머니가 될 예정인데 태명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 태명을 본인은 제씨인가 봐요. 영웅으로 짓고 싶다 이름을. 그래서 제영웅으로 짓고 싶다. 마음속 이름은 제영웅인데 우선 딸 부부가 어떻게 결정할지는 모르겠다. 이제 영웅이라는 이름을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짓지 않을까 싶습니다. 임영웅 씨는 이름 그대로 영웅이 됐기 때문이죠. 그리고 콘서트가 끝나고 나서도 이제 서운하지 않게 선물 다 만들어서 사인과 함께 그림까지 그려서 선물하고요. 또 방석 밑에 또 선물 깔아 놨고요. 의자 밑에. 어쨌든 관객들을 조금이라도 더 살펴서 뭐 하나라도 더 주고 싶은 그런 영웅 씨의 마음이 여기서도 우러나고 있는 것이죠. 그게 비싸고 돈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관심과 사랑, 배려에서만 이런 상황이 전개된다는 것이죠.